원래 한 설교를 십 분 정도 해야 하는데 오늘 좀 어렵지만 재밌는 거여서 한 오 분 정도 더 써볼까 싶은데 보시다가 지루해 하시거나 <laughs> 어려워하시면은 중간에 마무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어, 보도록 하시죠. 어, 여호수아가 좀 독특한 이야기를 뜬금없이 하는 겁니다. 지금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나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갑자기 여리고성을 다시 건축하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약속의 땅을 처음 정복하면서 뜬금없이 저주를 합니다. 그러면서 맏아들을 잃을 것이고 기초를 쌓을 때 맏아들을 잃고 문을 세울 때는 막내 아들을 잃을 것이다. 그리고 그 일들이 이제 열왕기 이제, 어, 그 하에서 이루어지는 스토리가 나옵니다. 근데 도대체 이제 이 믿음의 사람, 이 은혜의 사람 여호수아가 왜 갑자기 이제 여리고성을 저주할까? 이거에 대해서, 어, 한 번도 아마 들어보신 적 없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이제 창세기 사 장부터 좀 거슬러 올라가면은요, 가인이 이제 살인을 저지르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어, 벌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벌은 뭐냐면은 땅은 다시는 효력을 주지 않겠다. 그러니까 열매 맺지 못한다라는 벌을 주셨고요. 그다음 또 하나의 벌은 유리하는 자가 되라. 그러니까 정착하지 못하고 떠돌아다녀라 라는 벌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하나님의 원래 의도는 떠돌아다니면서 아, 이렇게 범죄하는 자의 결말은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이다. 생명을 낳지 못하는 삶이다 라는 것을 사람들한테 이야기해주면서 이제 회개의 말씀을 전하는 이제 사역자로 부름을 받은 거죠. 어떤 면에서. 그런데 이제 가인이 이 말씀에 이제 정면으로 반박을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유리하라는 하나님의, 어, 벌을 거부하고 거주하죠. 그리고 나서 아예 성을 쌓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벌을 거부하고 성을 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성경은 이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성 쌓는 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게 언제 또 나오냐면 이제 바벨탑 사건에서도 나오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은 성을 쌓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제 큰 그림에서 본다면 스스로 성을 쌓는 자와, 어, 하나님을 산성 쌓는 자, 산성 쌓는 자. 그래서 이제 시편 십팔 편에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산성이시로다라고 하면서 보-, 눈에 보이는 것, 안전해 보이는 것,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과 스스로의 힘을 의지하는 사람, 이 둘의 대결, 그러니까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사람의 대결로 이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쉬우시죠?
예. 어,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이제 좀 독특한 게 뭐냐면은요, 여호수아서 육 장에 보면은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붑니다. 좀 어려운 설명인데, 여기 양각이라는 말이 이제 히브리어로 요벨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좀 독특한 단어입니다. 어, 좀 작아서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이 단어가 총 이십오 번밖에 안 쓰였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와 여호수아에서는 한 번하고 다섯 번 사용됐는데 요때만 나팔로 번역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레위기와 민수기에서 열아홉 건이 사용되는데 전부 희년으로 번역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팔이, 어, 일반적인 나팔이 아니고요. 이 희년 때 부는 나팔로 보입니다. 어, 그래서, 어, 나팔로 번역을 하거나 희년으로 번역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이제 언제 쓰이냐 보면은 레위기 때 보면은, 어, 뿔나팔을 부는데 저건 이제 진짜 나팔을 부는 거죠. 근데 이제 밑에 보시면은 거기에 희년이라는 이 단어를 쓸 때 이 요벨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아까 여호수아서에서는 양각나팔이라고 번역된 거죠. 근데 이 희년에는 어떤 일이 있냐? 이제, 어, 칠 년마다 안식년이 있고 이제 칠 년이 일곱 번 되면 어, 희년이라고 해서 그때는 모든 것을 다 풀어주죠. 예를 들면 제가, 어, 빚을 졌습니다. 그랬는데 희년이 되면 어떻게 되냐? 어, 빚이 다 탕감되고 가족들에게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도박을 해가지고 뭐 예를 들면 땅을 조상에게 물려받은 땅을 다 팔아먹었다. 그럴지라도 희년이 되면 땅을 회복하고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 집으로 갈 수 있는 것, 그게 이제 바로 희년입니다. 어, 근데 출애굽기 때도 이제 나팔로 번역이 됩니다. 저 밑에 보면. 근데 이 구절이 참 재밌는 게요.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니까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할지 말지니, 이 십구 장 말씀이 어느 말씀이냐면 하나님하고 지금 언약 맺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이 시내산 위에 계시면서 어, 너네는 지금 올라오면 안 돼 그랬습니다. 그랬다가 언제 올라올 수 있냐? 하나님 앞으로 백성들이 언제 나갈 수 있냐? 나팔을, 요벨을 불면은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희년이 되면 집으로 가고 요벨을 불면 집으로 가고 요벨을 불면 하나님 앞으로 간다라고 하면서, 아, 희년이 되면 하나님 앞으로 가는구나라는 지금 설명을 성경이 똑같, 똑같은 단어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 단어를 지금 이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부는 나팔에도 지금 동일하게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뭘 의도하고 있는 거냐? 약속의 땅, 하나님의 집으로 우리가 지금 들어가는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동시에 희년을 선포하는 거다. 모든 것이 해방되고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이 풀려나는 때, 그게 바로 지금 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의 진짜 의미다라는 걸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좀 어려우시죠? 근데 어쨌든 이제 희년이다라는 지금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가나안 땅이 하나님 땅이 되는 어, 순간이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첫 전쟁이 바로 여리고성을 지금 어, 정복하는 스토리가 나는 거죠.
그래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사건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이제 사람들이 스스로 세운 성, 여리고라는 그 스스로 세운 성은 무너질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봤던 가인이 성 쌓고 바벨탑, 바벨성 쌓고부터 해서 계속 스스로 성 쌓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산성 삼아 사는 사람들의 그 대결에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이제 구절인 거죠. 그래서 여리고성이 되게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나라 이제 시작한다, 이 약속의 땅에 건설한다, 이 얘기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이 의미를 여호수아가 알았기 때문에 이 여호수아는 지금 여리고성은 절대 다시 건축하지 말아라 라는 저주를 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 나라 세워야 될 약속의 땅에 다시 세상 나라, 사람들 나라를 세우면 안 된다. 절대 하나님 나라 포기하지 말아라. 지금 이런 큰 의미를 담아서 여호수아가 어, 이 은혜로운 이 시작점에서 저주를 내뱉으면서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진짜 뭐 저주를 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끝까지 유지해라. 그리고 세상 나라 절대 세우지 말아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요, 괜찮으신가요? 조금 더 해볼까요? <laughs> 네, 이, 이, 이제부터 어렵습니다. 그러면 자, 열왕기상 십육 장입니다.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성을 건축합니다. 근데 아까 여호수아가 여리고성 건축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이제 맏아들과 막내 아들, 그러니까 처음과 끝이 다 죽는다라고, 그래서 모든 것이 죽는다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건데, 그 예언 그대로 맏아들과 막내 아들이 죽는 이 저주가 이루어지는 스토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놓고 보면은 어, 여호수아라는 위대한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 저주를 했고, 어, 믿음의 사람을 저주하니까 이게 그대로 이루어지나 본데, 이제 이렇게 그냥 생각하고 넘어가기 쉬운 본문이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그 시대라는 단어입니다. 이 여리고성이 사람이 세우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세우는 것을 상징하는 이 여리고성이 세워진 시대가 언제냐를 지금 설명하는데, 그게 바로 아합왕 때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아합왕은 무슨 일을 했냐? 악을 더욱 행하여서 바알을 섬기죠. 그래서 아합의 죄라고 하는 성경의 어, 표현이 나오면은 단순히 아합처럼 나빴어 이런 표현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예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상으로 대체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내다버린 시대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없어 라고 얘기하는 시대가 바로 아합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어 라고 하는 시대에 다시 사람들은 스스로 성을 쌓기로 결정하고 있다라는 것을 아예 보여주고 있는 스토리가 나오는 거죠.
어, 그래서 여리고성이 이제 다시 섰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대에 사역하는 엘리야 선지자가 뭘 하느냐? 고발을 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에서 이 사도 바울 선생님이 엘리야의 행동을 고발한다라고 해석을 해놓으셨어요. 근데 뭐라고 고발했냐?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를 죽였고 주의 제단을 헐었고 나만 남았습니다 라는 얘기를 한 것이 단순한 하소연이 아니라 엘리야가 하나님께 정식으로 고발한 겁니다. 어, 하나님 나라 백성의 땅에 하나님 나라 세우지 않고 이들이 다시 스스로 성을 쌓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이, 그리고 나서 이제 어려운 스토리인데 그냥 아주 간략하게 하면은요, 엘리야가 승천을 하는 스토리가 나오죠. 승천할 때 어디로 가냐면요, 베델에서 여리고, 그 여리고에서 길갈에서 요단 동편으로 이동하는 스토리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어떤 거냐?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출애굽에서 들어오는 경로를 거꾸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출애굽에서 들어올 때 요단 동편에서 길갈로 들어와서 이제 오늘 육 장에서 여리고 정복하고 그 다음에 아이성, 베델성으로 들어가죠. 근데 엘리야가 일부러 거꾸로 돌아가면서 성령님과 함께하는 엘리야가 역행하면서 어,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떠난다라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스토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너네가 다시 스스로 성 쌓았어? 내 나라 세워야 될 때 스스로 성 쌓았어? 그럼 난 너네랑 안녕할 거야 하면서 하나님이 엘리야랑 함께 떠나는 스토리가 이제 엘리야의 이동과 함께 일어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나를 데려가신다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예레미야 삼십이 장에 보니까 그, 내가 그들의 남편 되었어도 시내산에서 분명히 너희랑 내가 결혼을 했는데, 그런데 너희가 어떻게 했냐? 여리고성 다시 쌓고 하나님 대신에 아합 대 바알을 선택하면서 나랑 결혼 언약을 깼어. 너네는 나랑 이혼했어. 지금 성경이 이렇게 어렵게 지금 좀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 큰 스토리가 좀 이해되시죠? 어, 어, 그래서 이제 아합의 시대에 이제 다시 스스로 성싸우면서 하나님을 버렸다라는 스토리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포기를 안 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실 거냐? 엘리야가 마지막까지 하고 싶었던 게 뭐냐? 어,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하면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소서. 그러니까 엘리야의 사역의 핵심은 뭐냐면은요, 백성이 다시 하나님께 마음을 되돌이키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이제 실패를 했죠. 그래서 엘리야가 고발하고 떠나버리는 스토리가 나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포기를 안 하십니다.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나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심판날 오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 너희한테 다시 보낼 거야. 그래서 자녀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어, 너네 마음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내가 만들 거야 라고 예언을 하시면서, 너네는 나랑 이혼했지만 나는 너희랑 다시 만날 건데 그거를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서 다시 하겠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스토리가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진짜 엘리야가 뭐 죽었다고 환생하는 건 아니겠죠. 그래서 그거 뭐냐? 요한이라는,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와서 뭘 할 거냐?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합니다. 그래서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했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무슨 소리냐면 엘리야의 사역의 핵심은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고, 어, 세례 요한은 그 사역을 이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백성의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로 되돌려서 이 백성이 다시 하나님 섬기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백성이 다시 하나님 섬기려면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죠? 스스로 쌓은 성을 무너뜨리고 하나님 나라를 다시 사모하는 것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그럼 그게 이제 어, 언제 나오냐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요, 이건 이제 엘리야가 먼저 와야 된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엘리야였습니다. 이제 이런 이제 엘리야의 사역을 있습니다. 이 스토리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어려운 건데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들어가기 마지막입니다. 예루살렘 들어가기 마지막에 여리고 성에 오십니다. 이 스스로 하나님 나라 삼은 이 가나안 땅 초입에 하나님이 굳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들어가셨는데 굳이 스스로 성을 다시 쌓은 이 악한 땅이죠. 이 상징의 땅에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십자가 지기 전에 들어가십니다. 그러면은 원래 예언대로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엘리야적 사역을 하는 세례 요한이 이 백성의 마음을 아버지께로 되돌려 놨어야, 그래야 이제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면서 그 구원의 사역을 이어가시는 스토리가 나오는 거죠. 근데 그때 누가 등장하냐? 삭개오라는 세리장이 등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리는 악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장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나쁜 놈이죠, 세리, 이 삭개오는. 근데 이 삭개오가 독특한 표현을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소유를 절반, 내 소유의 절반은 가난한 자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을 갚겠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게 이제 겠자라는 미래형으로 번역을 해놓은 바람에요. 어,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서 이제서야 뭘 주겠다라는 표현으로 지금 잘못 번역이 됐어요. 조금 아쉽게 번역이 됐어요. 근데 이거를 이 엔에이에스비라는 이 영어 성경인데 이게 이제 원어를 좀 그 직역을 해놓은 거거든요, 제대로. 그러면 이제 원래 의미는 뭐냐? 이미 저는 예수님, 저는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한테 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미 착취한 것이 있다면 내 배를 돌려주고 있습니다. 라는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예수님이 예루살렘 올라가기 직전에 가장 악한 성의 상징인 여리고에서 그 중에서도 제일 악한 놈인 세리장이 뭘 하고 있냐? 이미 하나님 말씀을 실천해서 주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는 스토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악한 여리고 땅, 스스로 성을 쌓고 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상징인 이 땅에서 이미 자녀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심지어 세리장까지도 예수님을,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율법을 실천하고 있습니다라는 것이 드러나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여리고가 어디에 있냐? 바로 이제 세례 요한이 사역했던 요단강 바로 옆에 있는 도시죠. 그래서 세례 요한의 그 사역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마지막 확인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기쁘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스토리가 이제 나오고 있는 겁니다. 많이 어렵죠? <laughs> 네, 많이 어려운데 정리하면은 뭐 어려운 거는 까먹으셔도 되고요. 정리하면 이겁니다. 그러니까 여리고성은 뭘 상징하냐? 스스로 힘으로 살아가는 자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쌓지 말라는 의미에서의 저주를 한 거죠. 그러니까 진짜 저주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은 모양만 하나님 나라 백성이면 안 되고 성 쌓으면 안 돼. 스스로 힘을 의지해서 니네 마음대로 살면 안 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이미 천국 백성이 되어서도 여전히 스스로 힘으로 성을 쌓고 여리고성을 쌓고 사는 모습을 보일 때가 참 많더라는 겁니다. 근데 그 여리고성을 쌓으면 어떤 벌이 있냐? 어, 첫째 아들이 막내 아들이 죽는다. 즉 생명을 맺지 못하는 벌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우리가 왜 전도를 못하지? 우리가 왜 영혼을 변화시키지 못하지? 어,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사는 것이 아니라 여리고성 백성답게, 세상 나라 사람답게 죄를 지으며 내 욕심을 다 부리며 스스로 성을 쌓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성을 쌓으면 절대 열매 맺지 못한다라고 성경은 반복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좀 어, 자신의 삶을 좀 점검해 보시면서 나는 어, 하나님 나라 백성인가? 나는 여리고성을 쌓고 있는 백성인가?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가? 그래서 하나님을 산성 쌓고 있는 사람인가를 좀 생각을 좀 해보시면서 하나님 혹시나 내 안에 여리고성을 쌓고 있다라면 어, 무너뜨리고 싶습니다. 주님, 어, 양극나팔을, 희년의 나팔을 불어서 내 안에 죄악을 다 무너뜨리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 그런 어머니가 되어서 우리 가정이 믿음의 땅, 약속의 땅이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